나를 설레게 한 그 남자의 향수, 홍아트 컬렉션.
그래, 이거지. 이 한 잔이 주는 여유와 평온함. 그냥 앉아만 있어도 행복해진다니까? 맞아, 도시 속 오아시스가 따로 없어. 풀 내음도 상쾌하고 새소리까지 들리니까 저절로 힐링되는 기분이야. 어, 이거, 이거 내 스타일이야. 핏도 좋고 색깔도 마음에 쏙 들어. 이거다, 이거.
성춘향 캐스터, 오늘 날씨는 어떻습니까?
오늘은 맑고 선선한 가을 날씨가 되겠습니다.
네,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따라 우린 어디든 갈 수 있어. 창문을 열고 바람을 타 심장은 벌써 출발선. 햇살이 반짝이는 이 아침 가방을 메고 뛰어나가.
저는 집사 아바타 홍아트라고 해요. 제 고양이 이름은 흰양이고요. 교감이 뛰어나지요. 올해 세 살이고 말썽을 안 부리지요. 지금부터 저와 같은 아바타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까요? Let's get it!
오늘 점심은 뭐 먹을까?
스파게티 어때?
맛집 아는 데 있어?
내가 자주 가는 집 가자.
아빠는 플레인 도넛이 입맛에 맞는 것 같아.
나는 슈크림 도넛이 제일로 좋아요.
엄마는 초코도넛이 가장 맛있는걸.
본 강좌 하단의 링크로 메일 프로 사이트에 접속하고 기존 메일을 삭제하세요. Create 버튼을 클릭하여 가상 메일을 생성하고 복사하고요. 레몬 슬라이스에서 Sign In에 복사한 이메일을 붙여넣으세요.
햇살이 반짝이는 이 아침 가방을 메고 뛰어나가. 지도는 필요 없어 내 지금 바로 떠나.
당신이 스치는 모든 순간 아름다운 잔향으로 기억될 거예요. 섬세하고 깊이 있는 향이 당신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. 우아함의 절정, 당신의 시그니처 향이 될 웅하트 컬렉션.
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시작해볼까? 언제나 편안한 나의 보금자리.